61년 전 마산에서 있었던 민주화운동, 지금 미얀마에서 벌어지고 있죠. 당시 3.15 의거 시위에 나섰던 이들, 그리고 지금 학생들은 미얀마 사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이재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3.15 의거 당시 마산상고 2학년으로 이승만 정권의 부정선거에 맞서 거리로 나섰던 김종배 씨. 61년이 지난 지금 미얀마에서 그날 마산의 모습이 재현되고 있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3.15의 자유민주 정의에 정면으로 위협되는 그런 아주 야만적인 행동을 했다. 그것이 세계적으로 아직까지 일어나고 있다는 게 분노를 느꼈습니다.
핏빛 시위 현장에서 살아남은 강성부 씨는 미얀마의 희생과 아픔이 내 일처럼 생생하다며 어떻게든 도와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민주화를 거쳐 산업화를 이루어가지고 선진국에 도달할 수 있도록 미얀마에서 우리가 힘을 합쳤으면 좋겠습니다.
3.15 의거를 책에서 배운 학생들도 미얀마 사태를 접하며 수많은 선배들의 희생을 떠올립니다.
군부 독재에 목숨을 바쳐 저항하고 있는 미얀마의 현재를 보며 3.15 의거가 떠올랐습니다. 미얀마에서도 민주주의를 향한 길에 많은 희생이 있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경남의 중고등학생들이 만든 3.15 의거를 다룬 창작 뮤지컬. 학생들은 그날의 함성을 가슴에 새기며 미얀마 학생들을 향한 응원도 아끼지 않습니다.
저희가 극 속에서 연기했던 과거의 상황이 현재 미얀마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잖아요. 한국에서 세계인의 관심이 필요했던 것처럼 저희도 꾸준히 외면하지 말고 그 친구들에게 응원을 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얀마의 민주화의 꽃이 하루빨리 피기를 바라는 마음은 61년 전 아픔을 간직한 3.15 의거 참가자들을 비롯한 모두가 같았습니다. MBC 뉴스 이재경입니다.